우리 김기현 국회의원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새에덴교회 성도님 여러분, 그리고 참전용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국회의원, 국민의힘 국회의원으로 일하고 있는 김기현 장로입니다. 지금 유튜브로 한 3,000명 이상 되시는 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신다는데 유튜브로 보시는 모든 분들 포함해서 우리 새에덴교회 성도님들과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 존경에 맞이한 우리 소강석 목사님, 아까 호혜고전 제가 한참 형님이십니다. <laughs> 제가 동생이고 우리 소강석 목사님께서 16년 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신 분들을 기리면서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없어야 된다는 그런 일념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회, 또 이렇게 보은 행사를 가져오게 된 것을 감사 말씀드리고, 함께해 주신, 힘을 보태주신 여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과 성도님 여러분께 감사 인사를 특별하게 올립니다. 저는 얼마 전에 한 열흘 전쯤에 유럽에 윤석열 대통령이 특사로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EU, 나토 그리고 프랑스 정부를 방문하고 왔는데, 우리도 그렇습니다만 특히 유럽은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모든 국가적 어젠다나 관심들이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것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우리도 직접적 영향을 받고 있긴 합니다만 다시 한번 6.25를 맞이하게 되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국방력과 든든한 군대를 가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 하는 것을 더더욱 오늘 현대에 더 절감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런 면에서 정말 이번 72년 전 일어났던 이 한국전쟁, 6.25 전쟁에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형제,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서 헌신해 주신 참전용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머리 숙여 깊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파리를 방문하고 일정을 다 마치고 이제 귀국하는 길에 파리 시내에 프랑스군 참전용사 기념비가 시내에 세워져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특사단 일행을 다 이끌고 가서 거기에 제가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의 마음을 담아서 헌화하고 분향하고 감사 인사를 드리고 왔는데, 정말 쏟아지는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절제하려고 해도 눈물이 막 쏟아지는 것을 현장에서 느끼면서 이분들이 왜 대한민국에 와서 이렇게 전쟁을 치르면서 자신들의 목숨까지도 희생을 하셔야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3,500명 정도 되는 프랑스 군인들이 참전을 했고 그 3,500명 정도 되는 군인을 지휘했던 분이 몽클레르 장군이라는 분인데, 원래 이분은 그 1, 2차 대전 전쟁에서 프랑스의 영웅인 장군이셨고 삼성 장군, 중장, 별 3개짜리 중장이었는데 프랑스 군대가 참전하니까 3,500명밖에 안 된다. 그래 규모가 장군이 지휘할 부대가 아니다. 그러니까 그럼 내가 강등하겠다. 그래 중령으로, 장군 대령도 아니고 중령으로 자기 스스로 강등을 자청해서 3,500명을 끌고 와서 군을 지휘하셨던 분이신데, 프랑스군은 1,200명 정도 되는 전사상자가 있었습니다. 굉장히 큰 희생을 치렀습니다만, 이렇게 스스로 이게 대한민국 자유를 지키기 오신 분이 1950년 12월 성탄절을 앞두고 한 살짜리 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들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그 편지에 네가 나중에 크면 아버지가 내가 왜 대한민국의 전쟁을, 그걸 자유를 지키기 위해 전쟁에 참여했는지 네가 궁금해할 것 같아서 내가 글을 남긴다고 하면서, 너처럼 어린아이들이 내가 잘 모르는 나라지만 이 한국이라는 땅에서 정말 길을 잃지 않고 자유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아빠가 여기 왔다. 그걸 네가 기억해 주면 좋겠다는 편지를 남겼다고 하는 그런 자서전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서 정말 참전하신 분들의 그 희생과 헌신이 없었으면 어떻게 저와 우리가 여기 있을 것이며 어떻게 우리에게 신앙의 자유가 있을 것인가 하는 그런 아주 절절한 마음을 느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 여기 함께 하신 참전용사 여러분들의 희생과 헌신은 소중한 것이고 값진 것이었다. 저는 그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을 하다가 울산시장을 하다가 다시 국회의원을 합니다만, 울산시장을 할 때 미국 오레곤주에 있는 포틀랜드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갈 때 미리 포틀랜드에 있는 참전용사들이 있을 것이다 확인했더니 꽤 많은 분들이 생존해 계셔서 그분들에 대한 선물을 준비해서 다른 행사 다 중요하지만 이거는 꼭 가야 되겠다 그래서 그분들을 초청해서 행사를 하면서 이 선물을 드려야 되는데, 한 분 한 분 이렇게 오신 분들 연세가 많이 높으신 분들이신데 한 분 한 분 이렇게 허그를 안아드리면서 감사하다 그랬는데, 그분들 말씀이 그때 한 번 20대 초반 열애되었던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자기가 알지도 못하는 나라, 이름도 들어보지도 못했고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도 알지 못하는 그 나라에 전쟁이 생겼다 얘기를 듣고 내가 그 나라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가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참전했는데 당신들이, 그 후손들이 지금 우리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감사의 마음을 표해주니까 정말 고맙다, 눈물이 난다 그러면서 그분들 한 분 한 분 안아드릴 때마다 그분들이 감동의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면서 우리 후손들이 이 참전하신 분들과 그 후손들을 잘 모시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해야 될 소중한 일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뼈저리게 느끼기도 했습니다. 그런 만큼 함께하고 계신 우리 참전용사님들께 진심으로 그런 마음을 담아서 감사의 말씀드리고, 개인적으로는 저희 장인도 6.25 참전 유공자이시기 때문에 저는 가족의 마음을 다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한 분 한 분들의 그동안 희생과 헌신에 감사드리면서 그동안 잘 못했던 것들 우리 소강석 목사님과 스웨덴 교회에서 많이 보충해 주시지만 나라에서도 그 일을 잘 보충하고 지원할 수 있도록 하는데 제가 국회에서 해야 될 역할을 잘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분들에게 건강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가족 모든 한 일들에 형통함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